중국 섭 로아 라방 중이라고요? 거기 병사견 나와요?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저희 선발대분들은 이 강함을 확인하고 증명하는 방식이 좀 부족합니다. 보상도 뭐 만족스럽진 않죠. 단순히 골드가 아니라 진짜 명예로운 가치를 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이 컨텐츠가 바로 엔드 컨텐츠 호검 난이도입니다. 중국에서 선보이는 모든 엔드 컨텐츠는 지금까지 사실 한국 버전하고 동일하거나 아니면 좀 너프된 형태로만 제공되어 왔습니다. 흥미를 끌기에는 좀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냥 우리나라의 그 더 퍼스트 난이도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다른 곳에서 뭐 일주일 이상 걸렸던 카멘, 더 퍼스트 이런 이벤트들을 중국 서버에서는 단 몇 시간 만에 열 개 팀 모두 클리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요. 이런 걸 보면은 중국 유저분들은 엠엠오알피지에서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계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출시되는 새로운 엔드 컨텐츠에 보스 패턴을 추가하기도 하고 변경하기도 해서 중국 유저분들께서 전 세계 최초로 새로운 공략에 좀 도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한 컨텐츠가 바로 호검 난이도입니다. 선발대 유저분들을 위한 진정한 도전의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높은 성취를 이루신 분들께 가장 명예로운 보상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 가장 명예로운 보상은 랭킹 시스템을 기반으로 지급되고요.
뭐야?
랭킹은 원정대 랭킹, 클래스 랭킹 두 종류로 운영이 됩니다. 클래스 랭킹은 클리어 시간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요.
타임 어택이야?
동시간 클리어일 경우 엠브이피 기여도로 순위가 결정됩니다.
약간 시련 같은 느낌이네?
클래스의 이 정점에 있는 유저를 찾는 게 클래스 랭킹이면 원정대 랭킹은 원정대 모든 캐릭터의 강함을 겨루는 랭킹입니다.
아니 저거 우리한테 좀 나와야겠는데?
그래서 원정대 랭킹은 각 캐릭터의 클리어 시간을 포인트화하고서 모든 캐릭터의 포인트를 합산해서 순위가 결정됩니다.
우리 계속 말하고 있는 게 저런 거잖아. 아니 저거 화요일에 내준다 하겠지?
호검 난이도는 엔드 컨텐츠에서만 운영되고요. 다음 컨텐츠가 출시되면 이전 호검 시즌은 종료됩니다. 한 시점에 하나의 호검 난이도만 존재하는 그런 방식이죠. 클래스 랭킹 삼십 위 이내에 진입한 유저분들께는 스페셜한 클래스 전용 심볼이 제공됩니다.
심볼?
기존 클래스 심볼에 전용 장식들이 더해져서 이 심볼을 착용한 유저는 남들과는 다른 랭커 전용 클래스 심볼을 뽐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저희 아니
이는 엄청난 경쟁을 뚫고 올라온 유저분들에게만 주어지는 각 직업의 극한에 이르렀다는 그런 표식이 될 겁니다.
아니 잘할 수 있네. 아니 맨날 뭐 펫 그딴 거 씨 꺼버리면 안 나오고 뭐 탈 것도 씨 뭐 마을 밖에서 탈 일도 없고.
이렇게 주어진 심볼은 뭐 캐릭터 정보창이나 친구창, 뭐 파티 로비, 심지어 파티를 신청할 때도 난 다르다 이런 거를 모두에게 뽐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네.
그리고 원정대 랭커분들을 위한 명예보상 역시 클래스 심볼 못지않은 수준이 될 겁니다. 정말 갖고 싶은 특별한 보상이 될 것이고요. 저희가 멋지게 개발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화요일에 기대한다 진짜.
시즌이 꼭 끝나야지만 주는 건 아닙니다. 보상은 시즌이 진행되는 도중에도 지급됩니다. 매주 수요일 점검 시간 기준으로 순위를 집계해서 순위권에 든 유저는 한 주 동안 명예로운 보상을 뽐내실 수 있습니다. 명예 보상을 좀 지키시려면 매주 순위를 뺏기지 않게 계속 긴장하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시즌이 종료되면 이 최종 랭킹에 포함된 유저분들께는 이 명예 보상을 영구 사용 형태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혹업 난이도의 입장 요구 레벨은 모든 컨텐츠에서 가장 높게 설정해서 최고의 유저분들만 경쟁하는 그런 곳으로 저희가 만들려고 합니다.
잘 만들었네. 아니 근데 지금 말하는 게 우리나라에서 맨날 예전부터 해달라 했던 약간 그런 거를 잘 정리해놨네요.
将 会在困难 I D R 上开放， 也是期待玩家们 到时候的表 现。他说，对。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면 삼 주에 정리된 거 있다고? 그거 좀 보면서 이야기 좀 할까? 자, 오월 에키드나 레이드 중국 서버 첫 클리어 보상 다른 서버보다 두 배 지급. 뭐 이건 다 그러려니 합니다. 어제 중국에서도 뭐 잘 돼야 이 사람들도 뭐 벌어먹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 이 주차 때 클리어 시 명예보상 전설 칭호 지급, 삼, 사 주차 때 클리어 시 파란 칭호 지급. 일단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열 번씩 잡거나 뭐 다섯 번씩 잡거나 약간 뭐 그런 거잖아요. 뭐 첫 주차든 몇 주차든 그냥 나중에는 다 똑같은 칭호를 끼고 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뭐 결국에 본인이 이제 숙련이니 아니니 뭐 그런 거를 이제 보여줄 수 있는 지표 같은 느낌이죠. 약간 명예보상보다는. 이게 솔직히 선발대랑 뒤에 따라오시는 분들의 격차를 줄이는 방법을 첫 주차 때는 쓸 수 없는 배템을 이 주차 때부터 쓸 수 있게 해주잖아요. 대표적으로 불꽃 마법 스크롤을 첫 주차에는 못 써가지고 빙결 게이지 점점 차오르는 게 심적으로 되게 압박감이 컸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 주차 때부터 이제 불꽃 마법 스크롤을 이제 쓸 수 있게 해줌으로써 난이도가 대폭 내려갔단 말이야. 딜 인플레를 그런 걸로 메꿀라 했음에도 뭐 선발 때는 상대적으로 뭐 받는 게 없긴 해요. 그냥 첫째 주에는 어렵게만 깨. 근데 뭐 줄 수 있는 건 없어. 일 주차 때는 그냥 모래주머니만 달아두고 응 해봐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이거는 반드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근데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국 서버에서 먼저 나오는 게 기분 좀 나쁘긴 해요. 왜냐면 아씨 우리가 그래도 본토 그건데, 근데 다른 나라 서버 사람들도 맨날 우리가 했던 거 그대로 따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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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른 서버 어차피 다 망할 게 뻔하긴 하니까 저기 뭐 한두 번씩 뭐 먼저 주는 거 그러려니 하는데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지. 일단은 주세요. 이거 일단 주세요. 이거 솔직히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니 그냥 첫 주차씩 개뿔이 배템도 못 쓰게 하면서 뭐 오만 원 달라 그랬냐? 치킨 한 마리 달라 그랬냐? 그냥 칭호 하나 달라는 거거든요. 아마 이거는 주겠죠. 새로운 컨텐츠 낙원, 캐주얼 컨텐츠 내겠다. 운빨로 대량의 보상 획득 가능. 천상, 증명, 지옥, 세계의 플레이 스테이지. 천상, 간단한 던전, 낙원의 장비를 획득 가능. 낙원의 장비, 낙원에서만 적용되는 효과. 증명, 증명이 뭐냐면 보스랑 일 대일 전투. 천상에서 파밍한 장비로 성장시킨 낙원 장비로 증명 보스랑 일 대일 맞다이. 육십 초 제한. 얼마나 빠르게 처치했는지에 따라 랭킹도 등록됨. 랭킹은 동일 클래스 경쟁으로 기록. 증명에 참여한 모든 유저는 열쇠 획득 가능. 열쇠 소모로 지옥 던전 입장 가능. 지옥이 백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한 번에 내려가는 층계는 무작위로 내려가며 이동할 수 있는 최대치에 도달하면 상자깡 가능. 상자는 여러 개인데 자신에게 필요한 보상만 상자깡 가능. 엘릭서 같은 성장재와 골드 같은 보상을 지급. 다만 골드 포함 캐릭터 귀속으로 지급. 새로운 아이템 보주. 낙원의 바깥 군단장 컨텐츠에서 적용 가능. 어벨 팔찌와 같은 새로운 슬롯 아이템. 보스를 처치하면 확정으로 획득 가능하며 낙원 효과가 적용되어 있다. 낙원 장비 효과가 대부분 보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낙원 장비를 성장하면 보주의 효과도 연계된다. 즉 군단장 레이드에서의 spec up도 가능하다. 낙원은 매주 천상 입장 가능한 기회를 획득. 주간 캐릭터마다 도전하는 컨텐츠. 천상, 낙원, 지옥 루트로 입장 가능. 낙원은 시즌제, 시즌 종료되면 랭킹 순위에 박제됨. 아, 이분이 정리 잘 해놨네. 그리고 일 일 에포나 보상 주간 에포나로 옮김. 일 일 에포나는 평판 얻는 용도. 아 근데 일 일 에포나가 이제 주간 에포나로 바뀐다는 게 되게 좋네요. 이제 뭐 일주일에 세 번인 건가? 자, 낙원은 중국 템포가 너무 빨라. 뒤늦은 유저들 낙원으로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게 별도로 진행할 예정. 낙원 장미 파밍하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 낙원 컨텐츠는 모든 유저에게 풍성한 보상을 주기 위해 추가된 컨텐츠다. 최상위권 유저는 랭킹화해서 지옥 열쇠를 추가로 지급하겠다. 지옥이 뭐냐면 별개의 파밍 시스템이래. 지금 우리가 예상하기를 약간 리버스 루인과 비슷한 시스템이니까 뭔가 이 정도의 overbalance는 아니겠지만 공격력 천백팔십 퍼센트, strike wave cool time 감소 팔십 퍼센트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스킬 데미지 십 퍼센트 상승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리고 호검 난이도는 시작부터 클리어까지 걸리는 시간 측정해서 랭킹할 예정. 한 번에 잘해서 깬 기록이 랭킹에 박제되는 게 아니고 일 트, 이 트, 삼 트 등 모든 try 시간이 다 추가됨. 호검 난이도로 중국 유저분들 몸이 상하면 안 되니까 마지막 관문 보스만 호검 난이도를 낼 예정. 모든 랭킹 시스템은 시즌제로 진행하고 새로운 보스가 나오면 새로운 랭킹 시작. 아니 일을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 우리한테 들어오겠지? 다만 우리는 라이브 방송이 화요일이고 여기는 로아온이 십칠 일이었으니까 그랬겠죠. 호검 난이도를 중국 서버에서 최초로 공략한다 했잖아요. 근데 나는 이거 우리나라에도 들어올 거라 생각합니다. 중국 서버에서는 이 시스템을 바로 적용해서 바로 낼 수 있는 레이드가 있어. 저 사진 보니까 에기르 나오는 것 같아. 베이모스나. 근데 우리는 일단은 아직 신규 레이드가 안 나왔으니까 우리도 이거 들어오겠지. 근데 우리도 난이도 세분화한다 했잖아. 근데 솔직히 라방에서 공개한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그대로 가져와도 환호할 정도의 컨텐츠였다. 상위권 유저분들이 좀 달라고 하는 본인들의 강함을 뽐낼 수 있는 거, 원정대 클래스 랭킹 시스템에서 여기서 또 완전 명예보상 뽐낼 수 있고, 그리고 클래스 전용 심볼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냥 on off로 딸깍 해버리면 꺼버려가지고 야 나 이건 장난 아닌 사람이야, 나 이 정도 사람이야 했는데 다른 사람이 off 띵 눌러버리면 그냥 힝 해서 아무것도 없어져. 일반 유저. 어. 약간 그래가지고 뭔가 꺼드럭대고 싶은데 다른 사람이 그냥 꺼버리면 그만인 그딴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끌 수 없는 요런데, 여기 클래스에다가도 뭔가 빨간색 불 쭉 파티 신청 넣을 때도 여기에다가 갑자기 불타는 심볼 같은 거 딱 넣어가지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나 당장 받아라, 나 이 정도 사람이다 하면서 약간 꺼드럭댈 수 있는, 약간 진짜 명예욕을 확실히 채울 수 있는 약간 그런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먼저 선발돼봤자 뭐 하냐, 감가 다 당하고 완화빔 다 맞고 뭐 조롱만 당하지 우리가 뭐가 있냐라고 하는데, 이렇게 명예보상을 좀 많이 넣어주면 그런 거를 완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근데 완전 개판이야. 화요일에 정말 잘해 진짜. 오늘 방송 키자마자 아까 전에 김 실장님인가? 그분 유튜브 올려가지고 막 여기 여기저기서 다 난리 나가지고 완전 치부 다 깔려가지고 뭐 난리 나고 씨 중국 서버 로아온에서 막 장난 아니게 다 퍼준다 그러고 지금 성장통 레전드로 겪고 있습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다 맞고 있어.
십오 일 메이플 라방.
지금 수도꼭지가 다 열려가지고 콸콸콸콸콸콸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거든. 손 씻으려고 물을 딱 틀었어.
수도꼭지 끼 돌렸는데 안에서 녹물이 콸콸콸콸콸 나와. 그래서 어 다시 닫으려고 하는데 계속 콸콸콸콸 나와. 근데 어씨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하다가 띡 하더만 수도꼭지 꼭다리가 빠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녹물이 콸콸콸콸콸콸콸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뭐야 어떻게 고무다라이 가져와 해가지고 고무다라이로 받쳐가지고 물 푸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화요일 날에 이거를 어느 정도 못 막는다면 집구석 개판 납니다. 집구석 벌써 녹물 빠져대고 막 난리 나요. 근데 로아온에서 말한 게 약간 저번에 라방했던 거랑 비슷하긴 해요. 기존 엔드 컨텐츠의 변화, 호검 난이도 등장으로 하드 난이도는 살짝 낮추겠다. 그리고 하드 노멀 싱글은 난이도 더 낮추겠다. 저번에 라방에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난이도를 세분화한다고 말했잖아. 디테일하게 호검 난이도를 출시한다고 말 안 했는데, 물론 라방이니까 다 공개하기 힘들겠지. 그래서 나는 이거 기대합니다. 에이씨 모르겠다. 유월 중순 때 로아온 할 때 그때 공개할라 했는데 중섭 로아온까지 니들이 다 봐서 다 알고 있네. 오케이, 이번 라방에서 바로 공개! 호검 난이도 나오겠습니다 하면서 바로 화요일날에 공개하는 거야. 어차피 공개된 거. 다만 중국 서버에서 세계 최초로 도전이 가능하다는 것은 저 나라는 이제 곧 있으면 에기르가 나오고 베히모스가 나오니까 저 나라가 최초인 것 뿐이지 우리는 카제로스 때까지는 뭐 없잖아요. 그래서 카제로스 때까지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해가지고 카제로스 때 뭐 호검 난이도 같은 느낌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인내해야 되는 거는 저쪽이 먼저고 우리가 왜 두 번째냐. 결국에는 로아가 모든 게 지금 다 시기가 놓쳐서 그래. 아니 지금 개처럼 까이고 있는 것도 그냥 시즌삼 들어왔을 때 진작에 했어야 되는 것들 안 해가지고 하고 있고, 뭐 옛날 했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든 되겠지 뭐 하면서 그냥 넘기다 보니까 지금 다 터지고, 이것도 결국에는 중국 서버 먼저 나오니까 우리나라 서버 유저들은 또 왜 우리가 먼저 아니냐 하면서 또 이거 가지고 또 뭐랄 거 아니야. 결국에 모든 게 다 시기야. 시기만 잘 타고 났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 시기를 놓쳐가지고 하루 종일 욕 처먹고 있는 거야. 아 이게 니들은 더 처먹어 이 새끼들아. 근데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제 알피지 게임도 몇 개 안 남고 보통 알피지 게임들이 오래 못 살아남아요. 근데 지금 어찌 보면 우리나라에서 오래 살아남은 알피지 게임이 떠오르는 게 네 개 있긴 하거든요. 던파, 메이플, 검사, 로아 딱 네 개란 말이야. 근데 모든 게임들이 순탄하게 계속 칭찬만 받아서 오래 했던 게 아니에요. 메이플이나 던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롤러코스터 계속 타잖아. 이러다 보니까 이십 년 된 거야. 이 게임이 이십 년 동안 약간 이렇게 윙 했다면 로아는 대충 칠 년 동안 고점에서 완전 시작했다가 <laughs> 가라앉았어. 여기서 이게 딱 이천십구 년도. 다음 주에 큰 거 온다, 다음 주에 큰 거 온다, 이번 주에 로아 존망에 달렸다, 이번 주에 로아 존망에 달렸다, 가자 하다가 여기서 슬금슬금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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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침 여기서 메이플 큰 거 뻥 터졌네. 그러면서 여기서 상냥곡성 갑자기 푸악 가자 하면 지표를 뚫고 나가요. 지표 뻥 뚫고 나가. 너무 지표를 뚫고 나가서 여기 이까지 뚫었어. 이 메이플이랑 던파 유저를 데리고 와버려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 정신이 슬슬 깨어나게 되고, 어라 이거 아닌데? 어? 어 뭐지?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간다 하면서 가는 건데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나는 약간 이게 성장통이라 생각합니다. 메이플은 난 진짜 게임 문 닫는 줄 알았어요. 뭐 그런 것도 많이 보기도 했고, 던파도 그냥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싶었는데 저것도 살고. 그냥 알피지 장르 자체가 무조건 저렇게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로아 진짜 다행인 거 알아? 다른 신작 알피지 게임 야무진 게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어, 이거 진짜 다행으로 알아야 돼. 이런 분위기에 다른 게임 진짜 개재밌는 거 나오면 진짜 큰일 난단 말이야. 나름 이것도 다행이야. 이것도. 난 화요일만 기다립니다. 지금 막 뱉는 거는 약간 좀 경솔한 것 같아가지고 나는 화요일 라방까지는 보고 말하려고요.